나는 코로나. 이곳을 접수하러 왔다. 입구는 보안이 철저해서 안 되겠고 2층으로 넘어가야지. 오, 마스크 제대로 썼군. 그러면 안 되지. <laughs> 내가 대신 벗겨주겠다. 그래야 감염이 잘 되지. <laughs>
자, 코스크의 유혹에 빠지면 어떡해, 이 사람들아. 코로나 이 자식, 가만 안 두겠어!
1층으로 도망가야지. 어디 지켜볼까?
회원님, 수영복 벗고 씻으셔야 됩니다.
오, 그냥 들어가네. 안 씻고 양치도 안 하면 똥매너 인정?
회원님, 씻고 입장해 주십시오. 씻었어요. 씻었다고요. 회원님, 마스크 착용해 주셔야 됩니다. 마스크.
아니 그러면은 로션을 어떻게 바르라는 거예요? 에? 마스크 쓰고 발라요?
에어컨과 선풍기 덕분에 전파가 수월하겠군. <laughs>
수영장에서 나오자마자 마스크 쓰는 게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마스크 없는 그 잠깐 사이에도 바람을 타고 쉽게 감염될 수 있습니다.
떠들어준 덕분에 또 전파되었군. 이미 늦었어. 사건 발생! 출동이다!
거리두기! 잡담 금지!
소독 발사.
아, 도망가자. 아, 이건 뭐야? 소독 좀 그만해. 으악, 여기 못 있겠네.